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피티비입니다. 오늘은 음, 킨더조이 남, 남자, 남성용 제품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일단은 킨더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걸 이렇게, 아 맞다, 이건 농구 골대고요. 이거를 과연 제가 넣을 수 있을까? 그게 참 궁금하네요. 전 넣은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. 과연 결과는, 아, 화질 왜 이래? 화질이 갑자기 꽝이 됐어. 어, 됐다. 에이씨, 세우, 세우기가 왜 이래 어려워. 안 세워져요. 여기 정확히 또 끼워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잘 안 끼워져요. 일단은. 아이씨. 네, 됐습니다. 과연? 아, 너무 약했어. 너무 약했어. 너무 약했어. 거리가 너무 먼 것 같아. 아이씨, 아깝네. 여기가 딱 적당하다. 빵. 여, 여기도 너무 먼가? 여기다 해볼까? 네, 한번. 아이씨, 넣기가 매우 어려워요. 이게 보기보다 쉬워 보이는데. 아이씨. 아. 대체 이걸 어떻게 넣으란 말이지? 아, 오, 오, 오. 아, 짜증나. 너가 왜 나를 화나게 하고 있냐고. 네, 만약 농구가 걸, 농구 골대가 걸리시면 이 킨더조이를 버리시면 안 돼요. 아씨, 진짜 안 되네. 오우, 쉣. 아, 뭐 하는 거야, 난 지금. 여기서도 못 넣어? 한심해. 내가 한심한, 어! 넣었다. 네, 그럼 <laughs> 여러분, 이거 넣는데 삼 분이 걸렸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